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0월 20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어제 그렇게 시장이 좋지 않았었는데 오늘도 여전히 시장이 좋지 않았어요. 코스피가 1.7% 급락이 나왔고 지난번 지지선이었던 2400포인트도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후장에는 조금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여전히 다시 한번 장 막판에 되려 빠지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코스닥도 어제도 거의 3% 가까이 빠졌다면 오늘도 1.9% 급락이 나오면서 굉장히 오늘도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더라도 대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파란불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한 가지 특징적인 종목이 보이죠? 바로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물론 본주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다른 종목들은 뭐 5%, 2%, 3%, 시총 상위 종목들이 모두 2% 이상 급락이 나왔다면 반도체 관련주만 그나마 선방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그나마 제약 바이오주 쪽 이렇게죠. 이쪽은 그나마 선방을 했었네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하고 또 로봇 관련주들 오늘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고, 2차전지는 전저점을 이탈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전쟁 관련주를 제외한다면 반도체 관련주하고 제약 바이오 이쪽만 그나마 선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자, 오늘도 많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외국인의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기관만 나홀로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외국인은 반도체로 많이 집중을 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그래도 기관 쪽에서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1% 낙폭이 나왔지만 역시 외국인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비슷한 규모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기관만 순매도가 있었네요. 그리고 2차전지는 좋지 않은 주가 흐름만큼 수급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오늘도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이 종목은 삼성 SDI예요. 그리고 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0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포스코인터내셔널, posco홀딩스, 현대바이오. 반도체 관련주를 가장 많이 매수했네요. 그리고 기관을 보면 기관은 대체적으로 인버스 쪽에 많이 베팅을 했고 에코프로, 크래프톤, 유한양행, 한미반도체 이렇게 각각 상위 종목에 올렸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볼게요. 전날도 미국 증시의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장 초반에는 그래도 갭상승으로 출발했고 한 차례 반등이 나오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거의 나스닥 1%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직전 매물대 있죠. 그 매물대 상단까지 지수가 많이 밀려 있고요. 또 S&P 500을 보면 S&P 500도 마찬가지로 0.85% 하락이 나오면서 거의 직전 저점 상단까지 마찬가지로 지수가 많이 밀렸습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에 저점을 다 이탈했잖아요. 코스닥이 어제 갭하락으로 출발하면서 직전 저점을 바로 이탈했었고, 또 코스피는 오늘 갭하락으로 출발하면서 마찬가지로 직전 저점이었고 의미있는 지지선이었던 2400포인트마저 정말 쉽게 뚫리고 말았습니다. 때문에 하락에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재료들, 그런 대외 변수가 조금은 줄어드는지 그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도 주말 사이에 어떤 재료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가장 첫 번째라고 할 수가 있겠고, 현재로서는 많은 기대는 되지 않지만 그래도 심리적 저항선이 될 수 있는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반도체 지수를 보면 반도체도 1.3% 급락이 나왔고 이거는 직전 저점 하단까지 내려왔네요. 그리고 일본 니케이는 지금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고 대만도 보합이네요. 또 상해지수도 0.27%의 소폭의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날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 아시아권 내 시장을 보면 그래도 낙폭을 조금은 제한시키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물론 코스피 코스닥은 조금은 예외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오전장에 저점을 형성하고 코스피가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지금 시장을 둘러싼 많은 악재가 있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도 시장이 더 강하게 밀렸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RSI 지수를 보시더라도 지난 9월 말에서 10월 초 이때 조금은 침체 구간에 빠졌었고 또 반등이 나오던 찰나에 전쟁 리스크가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위치를 보시면 분명히 저평가 구간까지 거의 근접하게 내려왔단 말이죠. 그래서 저라면 지금 기술주가 많이 빠지고 있어도 오늘 같은 경우에도 명확하더라고요. 2차 전지는 여전히 크게 빠지고 있지만 반대로 반도체 관련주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는 그래도 저점을 형성하고 생각보다 빠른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시장이 거의 침체 구간에 접해 있는 만큼 조만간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은 되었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시점을 계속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라면 개인적으로 2차전지보다는 반도체 쪽을 많이 집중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라든지 또 코스피 시장 흐름 대비 그래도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하이닉스는 빨간불로 돌려 세웠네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조금 매물대가 많지만 그래도 오늘 낙폭을 굉장히 많이 줄였어요.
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지금 빨간불로 돌려 세웠습니다. 그래서 현재 반도체 관련주를 보면 시장이 이렇게 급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빨간불이 들어온 종목들이 훨씬 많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반대로 2차전지 관련주는 여전히 파란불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직전 저점을 계속 이탈하면서 추세적인 약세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저는 분명히 시장에 돌아서게 된다면 물론 낙폭 과대에 따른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폭은 그렇게 크지 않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이런 점들도 고려해 봤을 때는 저라면 반도체 관련주를 집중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는 어제 테슬라의 어닝 쇼크가 나왔잖아요. 그것도 4분기에 투심을 조금 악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재료가 될 것 같아요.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면 지금 코스피 시장 위치를 보더라도 철저하게 저평가 구간까지 시장이 내려왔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조금은 반등을 모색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시점에 어떤 업종들을 공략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최근의 시장의 흐름을 통해서 대표적으로 반도체 관련주가 그나마 선방을 하는 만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외 변수가 정말 많단 말이에요. 그런 변수들이 조금은 잠잠해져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 주는 낙폭이 과대했던 만큼 다음 주에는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계속 한번 꾸준히 지켜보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제 주식시장이 끝나고 나서 윤 대통령이 사우디하고 카타르를 순방하겠다는 국빈 방문 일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방문을 할 것이고요. 그 때문에 몇몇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조금은 흐름은 차이는 있었거든요. 새롭게 포함된 기업들은 오늘 급등이 나왔었고 반대로 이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이 나왔던 기업들은 되려 오늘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재료가 길게는 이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일단은 사우디를 방문하는 것은 한 달 전부터 기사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SY라든지 희림, 그리고 한미반도체 등등 몇몇 기업들은 기대감 때문에 주식시장이 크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오히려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팩트가 나왔잖아요. 때문에 당분간은 네옴시티 관련주는 저는 오히려 이런 기사와 함께 조금은 약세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정말로 이런 기사로 관심을 갖고 싶다면 조금은 중소형 방산 관련주들, 그쪽이 그나마 조금 더 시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번에 동행단에 방산도 하나의 주제로 포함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중동에서 전쟁이 발생이 되었죠. 그럼 분명히 그런 논의가 이루어질 수가 있고 방산 관련주는 순방이 끝난다고 해도 계속해서 재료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건설 중심의 많은 기업이라든지 또는 다양한 기업들이 있었죠. 그런 업종들을 조금은 조심해보고요. 사우디와 카타르 순방이 끝난다고 해도 재료가 살아있는 업종 위주로 계속 관심을 가져나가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아요. 어제도 장중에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5%를 돌파하면서 2007년 이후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일단 5%를 돌파했다는 것은 물론 장중 한때 돌파했던 만큼 지금은 4.9% 정도 그 밴드권 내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5%는 조금은 심리적인 저항선이 될 수 있잖아요. 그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다는 것은 과연 연준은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도 굉장히 궁금증을 야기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장중 한때 돌파를 했었지만 이게 정말로 확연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5% 위에서 안착이 된다면 시장의 반등은 조금 더 미뤄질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이 중동에서 전쟁이 벌어지면서 국제유가가 많이 뛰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게 경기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있고 그 때문에 연준의 긴축 정책이 조기에 종료될 가능성이 있다 라는 기사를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시장도 잠깐 반등이 나왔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국제유가가 90달러를 돌파하면서 이게 어쩌면 100달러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100%가 아니라 100달러죠. 자, 그럼 정말로 100달러를 근접하던지 그 이상을 뚫고 올라간다면 과연 연준이 긴축을 조기에 종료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거기에 여지를 남기는 듯이 지금의 긴축은 너무 긴축적이진 않다 라고 약간의 여지를 남기는 연준 의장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이렇게 된다면 11월에도 다시 한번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지금은 보는 시각들이 계속 달라지는 것 같고 그런 점들을 봤을 때는 최근에 주식시장의 움직임처럼 이렇게 혼란스러운 움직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매매를 줄이는 것이 가장 첫 번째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시장이 저평가에 들어선 만큼 언제쯤에 바닥을 다질 수 있고 그때 내가 생각했던 종목들의 매수 시점을 고려해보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도 너무 시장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작년도 경험을 하셨겠지만 항상 이렇게 나쁜 시장이 있다면 또 반대로 좋아지는 시장도 있는 만큼 오늘처럼 맑은 날씨에 산책도 해보시면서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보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어려운 시장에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